이거 유잠 써서 한 것 같은데. 호호호호호호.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었는데 호호호호호호. 마력이 조금 더 깃든. 호호호호호호. 일단 넘어갈게요. 펜던트도 안 됐다고 했고, 도미네이터도 이거 싸게 맞추는 방법 제가 한번 알려드렸죠? 그대로 싸게 맞추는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.
안녕하세요.
아, 알려드릴게요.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 자, 봅시다. 자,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려드리면, 도미네이터 펜던트 같은 경우는 경매장에서 깡통으로 구매할 때 오억 정도 들고요. 도미네이터 펜던트 제작 레시피는 아카이로 잡으면 드롭 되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장신구 레벨을 십 레벨 달성하시면 도미네이터를 제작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. 자, 필요한 레시피가 보면 이렇게 필요하잖아요. 자, 경매장 가서 가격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다 합하면 삼억 칠천 정도 들어요. 자, 여기에 결국은 연마제 오만, 총 오십만이죠. 다 하면 이렇게 되죠. 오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. 사람들이 잘 모르고 이거 깡통으로 구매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도미를 구매하지 말고 장신구 제작 레벨을 십 레벨 맞추고 도미를 만들어서 파편작 하지 말고 프악공 다 하시고 육육육 코드 하셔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펜던트 이것도 간단하게 볼게요. 본인 스탯만, 전 힘이니까 힘으로 볼게요. 이렇게 사사사로 검색을 해요. 사사사로 검색을 하면 펜던트로 된 거, 사사사 저렴하게 된 것들, all stat 빼고 이런 것들이 삼억 팔천에 있어요. 도미네이트 육육육 코드 돼 있는 이, 이런 친구들 있죠. 우리가 맞춰야 되는 게 한 요 정도 되는 이런 친구들이거든요. 이십오억 하죠. 근데 제가 만들었으면 삼억 칠천에 삼억 팔천, 두 개 합하면 칠억 이천 정도 들죠. 칠억 이천에 에디 공십만 달고 후학공 완작하고 추후 뽑고 십칠 성 잠재능력 부주문서만 사용하게 되면 팔억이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돼요. 이렇게 맞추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. 이거랑 똑같은 연계된 내용으로 얼굴 장식이나 눈 장식이나 똑같이 어, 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맞출 수 있다는 거, 경매장에 올라온 완작돼 있는 친구들보다 훨씬 저렴하게 맞출 수 있다는 거, 어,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